지난 시간에 세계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우주가 이루어지는 가장 근원적인 원소는 뭘까 했을 때 따라할까요? 지, 수, 화, 풍. 지, 수, 화, 풍. 지는 뭘까? 땅이라고 그러죠. 땅. 땅은 견고한 거죠. 단단한 거. 수는 물, 수분, 그죠? 화는 불, 따뜻한 기운을 말하죠. 풍은 바람 움직이는 거, 그죠? 우리 몸도 보면은 우리 사람을 소우주라고 그래요. 소우주. 보면은 지, 수, 화, 풍 다 가지고 있죠. 지는 단단한 성질이니까 살이나 손톱, 발톱이나 또는 뼈, 쉽게 말하면. 수는 수분, 땀도 수분이죠. 피 다 포함해서 우리 몸의 70% 이상이 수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화는 온도, 체온. 돌아가신 분도 체온이 있어요. 영상이든 영화든 간에. 그죠? 체온에 있지. 풍은 호흡하고 움직이고 생각하는 거 다 풍이란단 말이지. 여기 이제 우리 인간은 또 하나 더 식, 판단하는 게 가지고 있죠. 판단. 그래서 이제 이거를 확대하면은 이 우주도 존재하는 모든 물체는 지, 수, 화, 풍. 가장 부드러운 물체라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죠. 여기에 이제 이루어지는 것을 성, 기간 머무르는 것을 주, 또 하나하나 이제 망가지고 마모되고 늙어지고 뭡니까? 노쇠해야 되는 것을 괴, 무너질 괴자. 그래서 본래 돌아가는 걸 공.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십니다 하는 이야기는 본래 그 자리로 돌아간다 그런 말이거든. 그죠? 그럴 때 이제 우리 밤하늘의 별을 보면 알겠지만 달하고 별하고 우리 지구 거리가 얼마나 된가, 그죠? 거기에 어떻게 지탱하고 있을까? 우리는 이제 건물 지을 때 아래 보면은 지반을 다지잖아요. 파가지고 반석을 만들고 토대를 만들고 골조를 세워서 위에 높이죠.
그 달나라는 그렇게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뭐 달나라까지 가는데 뭐로 연결돼 있을까? 그걸 화엄경에서는 바람 그래, 바람. 바람인데 이건 이제 현대 과학의 말로 말하면은 에너지, 기, 력, 력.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말 가운데 인력, 만유인력, 뉴턴 이야기했죠, 그죠? 만유인력, 인력. 끌어들이는 힘, 또 밀어받치는 힘, 그죠? 또 이제 관성의 작용, 작용, 반작용, 또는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말하는데, 이 화엄경에서는 뭐라고 하냐? 그걸 바람의 어떤 세계, 풍륜, 바람 풍자, 바퀴륜, 풍륜으로 이루어져 있다. 풍륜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수많은 세계는 또 향물 바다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 화엄경에 여기 세계성취품 플러스 화장세계품 중심으로 만든 옛날에 생각했던, 불교 생각했던 우주의 모습이 이런, 특히 연화장세계 모습이에요. 따라할까? 연화장세계. 극락을 말하는데, 극락은 지금 이제 우리 생각하는 우주관과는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래도 뭡니까? 위성도 없던 시대, 그죠? 망원경 없던 시대, 천체 물리 무슨 과학기술 발달이 않았던 시대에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서 깨달은 분들이 화엄경식 우주관을 만든 그림이 이렇게 또 다양한 모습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맨 아래가 여기 전체는 위에 보면은 화장세계도, 화장세계는 따라할까? 화장세계도. 다르게 말하면 연화장세계, 연꽃으로 이루어진 세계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 일본 사람들은 우리가 한 몸이다 할 때 뭐라고 하냐면은 일연탁생. 뭐라고? 일연탁생. 한 연꽃 세계의 생명을 의지하고 있다. 바꿔 말하면 우리는 지구에 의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극락세계인데 연화장세계에 의지하고 있다. 근데 불교에서는 극락이 여러 나라가 있거든요. 아미타경이나 무량수경이나 관무량수경에서는 서방정토 극락세계. 그죠? 따라할까? 서방정토 극락세계.
우리가 염불할 때 나무아미타불 서방정토 극락세계 태자대비 아등도사 아미타불 하잖아요. 그죠? 서방, 서쪽에 있단 말인데 왜 서쪽에 있다 하는 이야기는 이제 아미타경이나 무량수경에 보면 나와 있겠지만은 서쪽은 인도는 더운 나라잖아요. 해가 조금 이제 낮 시간을 지나야 서늘하거든. 그 시간을 가장 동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청량한 세계, 서늘한 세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극락이란 말은 글자는 본래 인도에서 했던 말이 아니에요. 그럼 어디서 만든 말일까? 구마라지바라는 스님이 약 400년경에, 410년, 20년경에 아미타경을 번역할 때 수카바티란 말을 번역할 때 극락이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지극히 즐거운 세계. 반대가 고통의 세계. 응? 그 고통의 세계를 이제 고 그랬는데 더 고통스러운 세계를 뭐라 했냐면 지옥이라고 번역했어. 누가 했냐면은 420년에 인도에서 아니야, 중앙아시아 응? 쿠자국에서 온 케빈국 그러기도 하고 구자국 그러기도 하고 그쪽 나라에서 온 구마라지바 스님이 인도에서 이제 공부도 하고 또 쿠자국의 케빈국의 공주의 아들인데 나라가 망해버리잖아요. 그래서 다시 인도로 중국으로 이제 모셔오죠. 중국의 왕들이 너무 똑똑하고 너무 아주 지혜가 있고 지식이 많은 사람이니까 지식인을 영입해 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경전을 번역하도록 큰 번역장을 만들어줍니다. 2,000명 들어가는 역경원을 만들어줘요. 응? 그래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금강경, 법화경, 유마경, 응? 아미타경 다 번역하는 거예요. 수많은 경전들을. 응? 그분이 지옥 극락이란 말을 쓴 거야. 그 이후로 지금은 누구나 지옥 반대가 어디요? 극락 반대가 어디요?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응? 색즉시공. 그것도 그분이 번역한 거야. 쉽게 말하면 그런 말들, 개념들을. 그죠? 거기는 이제 그분의 아픈 그런 나라의 사정, 나라가 망하고 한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근데 본래 인도 말로는 따라할까? 수카바티, 예, 두카바티. 수카란 말은 청량한 세계, 시원한 세계. 예? 두카란 말은 고통의 세계. 그랬거든. 본래는 수카란 말이 청량한 시원한 세계. 더우니까 인도는 어? 서늘한 세계가 좋은 거야. 서방에 있다. 서쪽에 있다. 해가 진. 그것도 그쪽에는 달이 크니까 달이 좀 뜨면은 밝았던 것 같아. 그래서 밤에 주로 많이 공부하고 법문도 하고 그랬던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보름 많이 찾는 게 바로 그런 이유들이 있는 겁니다. 또 반대가 이제 두카, 고통의 세계. 그래서 사고, 팔고 고통이 많이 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약사여래경에 보면은 극락세계는 동방 유리강 세계. 동방 유리강 세계. 그래서 갓바위 가면은 우리도 지도했지만 아래 보면은 약사 유리강전 있잖아요. 동방의 만월세계, 유리강세계. 거기가 극락이라는 겁니다. 미륵경전에서는 도솔천 내원궁. 어디라고? 도솔천. 내원궁이 우리 4월 초파일 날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이잖아요. 그분이 오기 직전에 도솔천 내원궁에 무슨 보살로? 호명보살로. 무슨 보살? 계시다가 인간세계 고통을 해결하고 오신 거잖아요. 근데 미륵경에서는 도솔천 내원궁이 극락인 거야. 화엄경에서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줄여가지고 화장세계 그러죠. 약창에서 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창경 나무 화장세계해. 들어봤지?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본 것 같아 보니까 이야기를. <laughs> 화장세계. 그걸 더 붙이면 연화장세계. 뭐라고? 뭐냐? 연꽃으로 이루어진 세계. 그래서 이 말에서 일연탁생, 하나의 연꽃, 연화장세계에 우리가 생명을 의지하고 있다 해서 그 말을 많이 쓰는 거예요.